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명대학교 실내건축학과 홍보 리플릿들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미래지향적인 공간 디자인. 이쪽에 관심 있는 당신을 위해서 이 학과가 구체적으로 어떤 기회를 주는지 그 핵심 정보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해요. 자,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을까요?
네, 이거 흥미로운 접근 방식의 자료들이네요. 그렇죠. 요즘은 정말 대학 간판보다는 내가 뭘 배울 수 있나, 어떤 역량을 키울 수 있나, 이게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이 자료들을 통해서 동명대 실내건축학과의 교육 철학이라든지 또 커리큘럼이 실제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왜 여기가 미래지향 공간 디자인의 메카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같이 좀 짚어보죠.
네. 가장 먼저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건 My Lifestyle, My Life Space 이 슬로건인데요.
네.
이게 그냥 단순히 예쁜 공간 이걸 넘어서 그곳에 사는 사람의 삶 자체를 담는 디자인, 이걸 추구한다는 의지가 느껴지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전공학과 중심의 선택이 필요한 전문가의 시대, 이 문구도 같이 있잖아요.
네네.
이걸 연결해보면 이 학과는 개인의 삶을 반영하는 그런 맞춤형 공간 설계, 이걸 할 수 있는 좀 깊이 있는 전문가, 이걸 키우려는 목표가 꽤 뚜렷해 보여요.
상당히 실무적인 전문가 양성 여기에 집중하는 것 같아요.
네, 특히 학습, 실습, 경험으로 이어지는 현장 교육, 그리고 실내 건축 설계 및 스튜디오 교과 중심, 이걸 강조하는 걸 보면요. 뭐랄까, 책상 앞에서 이론만 배우는 게 아니라 실제 프로젝트를 통해서 배우는 방식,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시스템이 있는지 한번 보죠. 스튜디오 방식 tutoring, 이게 눈에 딱 띄는데 이건 어떤 방식인가요? 보통 대형 강의랑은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아, 네. 그 디자인 교육에서 스튜디오 방식이라는 건요. 보통 소규모 그룹으로 짜서 특정 지도 교수님이랑 아주 밀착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거 의미예요.
아, 소규모로요?
네. 그냥 일방적으로 강의 듣는 게 아니라 계속 피드백 주고받고 뭐랄까 실제 디자이너처럼 작업하는 경험을 쌓는 거죠. 리플릿에 나온 그 tutoring이라는 표현은 아마 이런 밀착 지도를 좀 더 강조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여기에 또 특성화 대학의 디지털 중심 교육, 그리고 첨단 강의실 환경 이런 이야기도 나오네요. 뭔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교육을 위한 인프라 같은데, 근데 흥미로운 건 재료 샘플 라이브러리, material sample library 운영이에요. 디지털 시대인데 오히려 실제 재료를 만져보는 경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디지털 툴이 물론 강력하죠. 하지만 공간 디자인은 결국 실제 재료의 질감, 색감, 뭐 빛 반사 이런 걸 다루는 일이거든요.
그렇죠.
화면으로만 보는 거랑 이걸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비교하는 건 그 차이가 클 수밖에 없어요.
이 라이브러리는 그러니까 디지털 교육의 한계를 좀 보완하고 학생들이 재료에 대한 깊이 있는 감각을 키울 수 있게 돕는 아주 실질적인 장치로 보입니다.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균형을 잡으려는 시도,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졸업생들 성과 전시하는 명예의 전당 갤러리나 QR코드로 연결되는 온라인 졸업작품 갤러리, 이것도 참 인상적입니다. 학생들한테는 진짜 좋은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성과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또 공유하는 거니까요.
자, 이제 가장 현실적인 부분 취업 지원인데요. 취업이 곧 강점인 학과. 와, 이 자신감 대단한데요?
네, 그 자신감의 근거로 뭘 제시하나 보면 전공 특화 프로그램, 현장 실습, 그리고 국가공인 자격증 특강, 또 공모전 참여 지원이랑 장학금, 뭐 이런 것들을 쭉 나열하고 있잖아요.
네, 아주 구체적이네요.
단순히 구호에 그치는 게 아니라 정말 실질적인 취업 역량을 키우기 위한 구체적인 지원책들을 마련했다. 이 점을 강조하는 거죠. 특히 인테리어 회사에서 하는 현장 실습, 이건 졸업 후에 진로 설계하는데 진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학생 창업 동아리 운영도 있네요. 가상공간이나 재생가구, 그리고 선후배 책 나눔 행사 같은 활동들도 언급되어 있고요. 단순히 취업만이 아니라 학생들끼리 교류하거나 뭔가 새로운 시도를 장려하는 그런 분위기도 좀 엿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창업 동아리 같은 활동은 그냥 주어진 과제 해결하는 걸 넘어서서요. 스스로 문제를 정의하고 또 솔루션을 만들어가는 그런 경험을 제공하죠.
아, 주도적인 경험이군요.
네, 이런 경험들이 결국엔 좋아하는 일을 평생 즐겁게 하며 보람을 느끼는 전공이라는 그 메시지하고도 연결될 수 있겠고요. 단순 기술자를 넘어서 좀 주도적인 창작자를 키우려는 의도, 이것도 읽을 수 있습니다.
종합을 해보면 동명대 실내건축학과는 개인의 라이프스타일을 중시하는 그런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스튜디오 중심의 실무 교육, 그리고 디지털 역량 강화, 여기에 또 실제적인 취업 지원까지 상당히 균형 있게 갖추려고 노력하는 곳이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되네요. 자, 이 정보들이 당신의 선택에 어떤 그림을 그려주고 있나요?
이 학과가 당신에게 던지는 제안은요, 단순히 기술 습득, 이걸 넘어서는 겁니다. 공간을 통해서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공간 창조자가 될 가능성, 이걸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당신이 만든 공간이 사람들의 하루하루, 더 나아가서 그 삶의 질에 어떤 구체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기술적인 완성도 넘어 있는 거죠. 당신의 디자인이 가질 수 있는 더 깊은 의미, 이걸 한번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